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 강 첫 번째 경기 여름이만세팀 대 촌격이 다비다 팀의 경기가 첫 번째 세트 경기 준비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알투 매치 이천십구 사 강 그 첫 번째 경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경기는 제가 봤을 때 탐색전으로 갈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중앙으로 내려온 거는 여름이 만세팀이고 이게 총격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지금 양 팀이 웹을 어떻게 거냐에 따라서 좀 상황이 달라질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먼저 센터로 진출한 여름이만세팀, 현재 보이고 있는 레드팀이고요.
네, 지금 레드팀 같은 경우에는 그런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혹시나 앞선에 나이트가 웹이 걸려도 빠르게 지금 먼저 지니까 보고 있긴 한데 나머지들은 아직 못 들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기사가 뒤쪽에서 웹에 걸리는 상태 속에서 앞쪽에서 어느 정도 좀 거리를 두고 대치전을 벌이고 있는 양팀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네. 살짝 거리감을 두고 서로가 지금 웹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니까 무리하게 가지 않고 지금 박스 치고 어느 정도 딜 라인을 구성해놓고 가겠다는 거죠.
네.
괜히 들어갔다가 오히려 먼저 딜 포커싱 맞으면은 마무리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 뒤쪽에 웹 걸려있는 건지 모르고 들어갔다가 한 명을 제외하고 오 대 사 싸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자, 이런 것들 참 주의를 해서 들어가야겠죠. 자, 먼저 여름이만세팀이 공격을 들어갈 예정인 것 같은데요.
네. 아, 총격팀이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하네요. 이게 엘프 지금 웹 걸려있는 상황에서 굳이 안 열고 지금 딜 포커싱 들어갑니다.
자, 네, 들어갔어요? 네.
지금 먼저 들어가면서 기사 쪽 라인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게 결국에는 먼저 마무리를 시키냐 싸움이거든요, 지금.
자, 딜 포커싱이 어느 누구한테 집중력 있게 잘 들어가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블루 기사 쪽으로 딜 들어가면서 지금 마무리가 될지 안 될지도 봐야 되고요.
자, 누웠죠. 먼저 레드 기사가 먼저 누웠어요.
네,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반대편으로 빼서 다시 한번 포커싱 맞춰줘야 되고요. 아, 지금 잠깐 창 떴네요.
네.
이게 결국에는 지금 레인저가 한번 빠져주면서 다시 합류하는 모습은 있는데 지금 블루팀도 결국에는 같이 딜각 만들어서 어세 잡아내면서 봐야 되거든요. 어세 빠졌어요. 레드 어세 지금 빠져냈습니다.
자, 이러면은 자, 일단 총격의 다비다 팀도 숫자가 많이 없거든요.
네.
지금 서브는 하나 남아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아, 이렇게 되면 어차피 블루 엘프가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서버도 마무리되고 레드팀이 먼저 경기 가져갈 것 같아요.
자, 엘프만 남겨놓고 있는 상태의 여름이만세팀의 그 첫 번째 세트 그 선취점이 눈앞에 있습니다.
아, 이거는 좀 신중한 플레이를 하긴 했는데 사실 엘프가 웹 걸렸을 때 좀 공격적인 모습을 갈지 안 갈지 거기서 어 조금 오히려 공격적인 판단을 내린 게 지금 여름이 만세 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첫 번째 세트 선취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 아, 이 첫 번째 세트의 승점을 여름이만세팀이 가져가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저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 좀 전략적인 어, 그런 모습들, 여름이만세팀이 좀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가져간 그런 모습인데 촌격이 다비다 팀은 지금까지 예선전에서 보여줬던 다른 어, 그런 모습들로 어, 들어갔다가 오히려 좀 패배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이게 예선전에서는 분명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사실 본인들이 들어가는 각이 되면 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네.
아마 첫 세트다 보니 조금 신중하게 탐색전을 좀 해보자 라는 의지가 좀 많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오전 삼선승제로 펼쳐지기 때문에 자, 이번 두 번째 세트에서 좀 반전의 그런 매력을 보여줘야 되는 촌격의 다비다 팀이 되겠고, 자, 일 세트 기분 좋게 가져갔습니다. 여름이만세팀. 자, 두 번째 세트의 승리마저 이 분위기를 이어서 가져갈 수 있을지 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대회 무대에서는 좀 떨리기 마련이거든요. 떨리기 마련이라서 확실히 한 선수를 빠르게 딜 포커싱을 맞춰서 점사를 넣는다고 하죠.
그렇죠.
그렇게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오히려 칼이 반대로 빠진다거나 그랬을 때 그 딜 로스를 무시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하면서 해야 되고 지금 이 세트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세트에도 촌격이 다비다 팀이 조금 더 수비적인 마인드로 오히려 들어오는 거에 카운터를 치겠다는 생각을 할지.
네.
물론 이천십팔 년도에서는 아무래도 좀 수비적인 마인드에서 좀 승리를 또 따내갔잖아요. 좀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오히려 여름이 만세팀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좀 기다렸다가 상대를 탐색하고 각이 됐을 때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작전들이 있겠고 첫 번째 세트는 좀 다른 그런 분위기로 두 번째 세트를 끌어가야 되는 뭐 양팀의 그런 상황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언급하셨던 것처럼요. 자, 그리고 지금 오프라인 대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수들이 이제 이런 오프라인의 좀 무거운 그런 압박감, 이런 상황 속에서 보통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 팔십 퍼센트의 자신의 실력만 내도 성공적이라고.
아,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첫 번째 세트는 어차피 끝났습니다. 일 대 영으로 여름이만세 팀이 승리를 지금 거둬간 그런 상태고 두 번째 세트부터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네, 조금 더 어, 침착하게 좀 신중하게 경기를 풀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저도 여담이지만 제가 예전에 타 대회에 또 선수로 나갔을 때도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아, 근데
사실 뭐 실력이 좀 떨어져도 뭔가 이게 공격적인 모습과 팀의 합이 얼마나 잘 맞냐의 싸움이거든요.
아, 너무 궁금한데 경기 준비가 완료되었다고 하거든요.
결국에는. 네. 아, 네. 그럼 가야죠.
자, 사 강 첫 번째 아, 일 경기에 여름이만세팀 대 촌격이답이다팀 그 두 번째 세트 바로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면해설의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잠시 후에 좀 들어보는 걸로 하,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화면에 보이고 있는 레드팀의 여름이만세팀.
결국에는 뭐 비등비등한 실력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 사이에 이제 엘프의 웹이나 어쌔신의 이제 수훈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에 따라서 경기의 좀 향방이 좀 많이 바뀔 것 같거든요.
일 세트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정면 대결을 한 듯한 그런 느낌이었었거든요.
네.
자, 이번에 여름이만세팀 먼저 센터 쪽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먼저 치고 지금 박스 치면서 먼저 잡아보겠다는 생각이거든요. 레드 먼저 들어왔습니다.
자, 뭐 뒤쪽으로 먼저 들어가면서 레인저를 먼저 노려보나요?
네, 마무리 먼저 빨리 돼버리면 자, 지금 살짝 빠져주면서 지금 다시 한번 지금 칼 때려주고 있거든요.
어, 여름이만세팀이 좀 과감하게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 포인트를 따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어쌔신 마무리됐어요. 블루 어세가 마무리되면은 결국에는 지금 딜적인 부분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서 빠르게 지금 여름이 만세팀이 한 명이라도 잡아줘야 되거든요.
하나하나 무너지고 있는 그런 상태. 자, 여름이만세팀. 자, 남아있는 지금 촌격팀의 생존자가 지금 두 명밖에 없어요.
네.
엘프와 기사가 남아있는 상태.
결국에는 지금 레드 엘프가 웹 걸려있어도 지금 마법으로 지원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나이트까지 마무리됐고 이번 경기도 지금 여름이 만세팀이 가져갈 것 같거든요.
자, 엘프마저 잡아내면서 두 번째 세트 연달아 가져갑니다. 여름이만세.
조금 공격적인 모습을 취하는 건 지금 여름이 만세팀이 알고 있는 거예요. 일 세트를 해보고 우리가 박스를, 박스를 치면서 빠르게 한 명을 잡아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이 세트 때 조금 표출된 것 같거든요, 지금.
네. 아, 이거 촌격이 다비다 팀은 예선전서 때 예선전에서 보여준 그 공격력, 그 공격의 모습들을 오늘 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했었는데 그런 모습들이 안 나오면서 지금 일, 이 세트 연달아 패배로 어, 좀 마무리가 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네, 좀 아쉬운 모습이 있었던 건 딱 한 세트였거든요. 촌격이 다비다 팀이 예선전에 있었을 때.
네.
그때 이제 오더 미스라고 하긴 좀 애매하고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에서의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 일, 이 세트 때를 겪어보고 이 삼 세트 때 좀 전략을 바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촌격이 다비다 팀이 오늘 어, 경기를 치르기 전에 여러 가지 이제 인터뷰를 통해서 좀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상대, 상대팀 분석, 그러니까 가장 좀 경계해야 되는 그런 팀을 여름의 만세 팀으로 뽑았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이런 것들이 좀 심리적인 압박으로 작용을 해서 일, 이 세트까지 좀 아쉽게 내주고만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 아직까지 경기 끝나지는 않았거든요.
그렇죠. 사실 뭐 패패승승승 저희가 뭐 뻔한 얘기지만 사실 뭐 패패승승승이 한, 네, 일부러 지금 우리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어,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이야기하고 자 지금부터 본실력으로 가자 이럴 수 있는 거거든요.
네. 큰 그림일 수도 있어요. 아, 네. 여기서부터 반전의 드라마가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 정도 담대함이 있어야지 또 알투 하는 거잖아요.
촌격이 답이다. 아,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여름이만세 팀은 지금 세트 스코어가 왔습니다. 이 대 영이고 오전 삼 선승제로 펼쳐지는 사 강 경기이기 때문에 이제 한 점만 얻어내면 바로 결승전 진출 티켓을 딸 수 있습니다.
네, 이게 결국엔 그거 같아요. 촌격이 다비다 팀도 웹 걸고 걸어도 여름이 만세 팀이 정말 기존에 지금 예선전부터 지금 본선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 중에 가장 잘하고 있는 모습이 웹이 걸리면 그 주변으로 일직선상의 그림을 그리면서 딜 각을 박스를 왜 최대한 막아줘요.
네.
그래서 상대편의 적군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딜 포커싱을 맞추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 촌격이 다비다 팀도 무리해서 들어가지 못하는 면도 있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빠르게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딜량이 좀 분산이 될 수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생각을 해서 어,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그 세 번째 세트를 치러 나가야 되는 촌격이 다비다 팀이 되겠고, 자, 여름이만세 팀은 좀 이 분위기를 이어서 삼 세트까지 경기를 좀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일단 여름이만세 팀이 확실하게 그 자신들의 그런 팀 이름, 명예값을 보여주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과연 세 번째 세트에서 이러한 모습들, 아, 경기 행방은 어느 쪽으로 흘러가게 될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이 만세 팀은 기준과 동일해요. 일단 중앙까지 내려가서 상대 위치 보고 본인들이 스킬 들어가는 타이밍 보고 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네.
어, 이번에 조금 좀 늦게 내려갑니다.
자, 센터 쪽으로는 바로 직진하는 그런 모습이었었는데요.
네.
자, 일단 센터 진출 먼저 여름이만세 팀이 들어갑니다.
지금 뭐 토템 깔고 살짝 지금 간보고 있는데, 아 지금 나이트 열었어요.
이번 경기도
나이트가 먼저 들어가서 열어서 엘프부터 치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엘프 지금 포커싱 들어가죠 지금?
네, 지금 이거 엘프는
기사 웹 걸려서 가만히 있어요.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지금 배리어 있기 때문에 한번 블루 엘프 빠져나왔고 다시 한번 지금 포커싱 맞춰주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은 지금 레드 팀도 지금 레인저 치고 있는데 레인저도 빠지고 있고 여기서 블루 팀이 포커싱을 어떻게 맞춰주냐의 싸움이거든요.
자, 양팀 다 어그로 핑퐁 잘하면서 아직까지 잡힌 선수는 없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지금 레인저 박스 블루 레인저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많이 맞았거든요.
네, 지금 레드 레인저가 먼저 마무리 되냐 블루 레인저가 마무리 되냐인데 지금 블루 레인저 마무리 됐어요.
아, 잡혔어요. 자,
이렇게 되면 결국에 숫자 싸움에서 밀린다는 건 알투에서 위험하거든요.
오 대 사 싸움으로 지금 수적인 우위를 앞세워 여름이만세 팀이 조금씩 조금씩 승기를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생각보다 체력이 좀 빠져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레드팀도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진입각 보고 있고요. 지금 이번엔 blue summoner예요.
자, 난전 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자, 이번 경기 summoner 잡아내는 것 같은데요.
네, 어쨌든 뭐 summoner가 그래도 좀 스탯이 훌륭하기 때문에 버텨내긴 낼 텐데 지금 뒤에서 후방 지원을 해주고 있는 엘프가 있다 보니까 여기 상황도 봐야 됩니다.
네,
어쨌든 지금 레드 레인저도 마무리가 된 상황이거든요.
좀 지켜봐야 됩니다.
네.
어, 지금 촌격이답이다 팀이 여기서 다시 한번 좀 반전을 보여주나요?
지금 블루 기사든 블루 어쌔신이든 레드 입장에서는 뭔가 잡고 싶은 거예요.
어쌔신, 어쌔신 잡혔어요 지금.
아 이거 야, 이렇게 되면 이거 결국에는 지금 삼 대 이 상황이라 어쌔신 마무리하고 엘프가 지금 같이 들러서 여기서 summoner도 모두 못 잡으면 마무리죠 지금.
아, 위험하죠. 지금 엘프 하나 남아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아, 아 이거 마무리예요.
촌격팀, 아, 공격을 보여주, 공격이 촌격이 답이다 팀.
네. 아 이게 엘프 입장에서는 이 뒤를 어떻게 버티나요? 본인이 마무리를 못 시키니까 결국에는 지금 결국엔 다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여름이만세 팀이 퍼펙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사 강 경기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완벽하네요.
잘하네요.
네, 일 세트에 살짝 봤죠? 어느 정도 이제 상대의 상황을 좀 보고 아, 요 정도면 우리가 들어가서 먼저 열어도 되겠다.
네,
그 타이밍 굉장히 잘 잡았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